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요, 예운 도앤도 락분 올리는 날이죠. 자, 요 아이들 요렇게 나란히 많이 식재를 해놨는데요. 아직 뭐 많이라기보다 많이 많이 채우지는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많이 많이 채워지네요. 여기는 도앤도고요. 여기는 화분 또 이렇게 쫙 해놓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분을 쫙 해놓고요. 여기는 이 아이들 여기다 놓고 요 <laughs> 토요일 날은 이렇게 여기서 영상을 찍는 건데요. 그러면서 주문 들어오면 또 <laughs> 저쪽에 그 매장에 있는 아이 가지고 주문 포장하고 그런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여긴 또 대형 선풍기가 이렇게 커다랗게 돌아가고 있고, 저쪽으로는요 고구마 밭이에요. 커다란 고구마 밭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 아이들을 중점적으로 해서 요모 좀 해서 도앤도 락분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번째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로 이 아이는요 만원짜리입니다. 만원짜리에 저는 이렇게 레드탄을 식재를 해놨는데요. 예쁘죠? 이렇게 아가야들이 바글바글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아이가 요 만원짜리에다가 식재를 해놓은 거예요. 보시니까 10 나옵니다. 높이는요 8.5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런 아이들 이렇게 이 아이 만원짜리 12,000원짜리도 있고 그렇잖아요. 자, 이 아이 몇 개입니까? 둘, 넷, 여섯, 일곱 개네요. 일곱 개. 일곱 개 하시면 7만원입니다. 7만원에 이 아이 하나씩 다 따라갈 거예요. 이 아이도 물건 놓은 게 아니고 여주 겁니다. 여주 건데 이 아이 정말 괜찮아요. 칼라는 뭐 색깔은 다 있습니다만 요거 따라가는 건 색상은 랜덤으로 따라가는 거 하고요. 7개 7만원에 이 아이 하나 넣어드리고 <laughs> 그렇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배불뜨기 원사각이죠. 이렇게 요런 아이들, 자그마한 창 아이들 있잖아요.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카리스마 있죠. 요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요거는 거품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요 아이들, 제가 보여드린 아이들은 거품 없는 오리지널. 요 아이가 오리지널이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사이즈 보실게요. 외경은요 6.5, 내경은요 5.5 나오고, 높이를 보실게요. 높이 7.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칼라 보시겠습니다. 이 아이가 비치 색깔이에요. 깊은 바닷속 같은 비치 색깔, 노랑입니다. 이 아이는 블루, 코발트라 하기도 하고 블루라 하기도 하고, 이 아이는 보라 색깔이죠. 보라색. 요거는 이 아이는 인디핑크 색깔이고요. 흰 색깔입니다. 흰 색깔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빨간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분홍 색깔이에요. 분홍 색깔. 요거는 그린 색깔, 이 아이는 녹 색깔. 이렇게 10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10가지 색깔인데요. 자, 이렇게 10개를 다 가시면 9만원.
하나 개당 9,000원짜리죠. 9,000원짜리 10개 다 가시면 90,000원이고요. 90,000원 다 가져가시는 분께는 요거 두 개 넣어 드릴 거예요. 괜찮죠? 요 사각입니다. 두 개 이렇게 넣어 드리면서 90,000원에 드리고, 여기서 아니시면 좋으신 칼라 선택해서 칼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당 9,000원짜리입니다. 요번 아이도 예운분입니다. 요 아이는 개당 10,000원짜리. 자, 10,000원짜리 요 아이죠. 자, 사이즈만 보시면 10 나옵니다. 높이를 보시면 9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 아이는 코발트 색깔이고요. 요 아이는 보라색, 요 아이는 베이지, 요 아이는 분홍, 요 아이는 그린 색깔, 요 아이는 빨간 색깔입니다. 이렇게 6가지 칼라 있습니다. 개당 10,000원짜리 6개 하시면은 60,000원이죠. 60,000원에 여기 요 아이 하나 넣어 드릴게요. 이렇게 넣어서 60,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 <laughs> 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여기 지금 하우스에서 찍는 거거든요. 아, 근데 하우스가 덥긴 덥네요. 근데 요 아이를 보니까 파키포리아를 요 그린 토마토에다가 식재를 해놨는데 괜찮은 것 같길래, 그래서 요 아이가 하나 남아있는 아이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자 싶어갖고 새치기 한번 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 보시니까 8.9 나옵니다. 내경은요, 내경은 7 나오고요. 높이를 보시면 11 나옵니다. 이 아이가 65,000원짜리예요. 요 그린 토마토. 이 아이가 큰 사이즈인데요. 이렇게 두 개 남아있는 아이 전 하나 여기다 파키포리아를 식재를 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 아이 필요하신 분은 60,000원에 드릴게요. 65,000원짜리 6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아이를 두 개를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께는 120,000원이잖아요. 근데 130,000원이잖아요. 근데 두 개를 가져가시는 분께는 100,000원에 드려볼게요. 이렇게 두 개에 100,000원. 그러면은 30,000원 할인해 드리는 거네요. 제가 30,000원 할인해 드리는 겁니다. 요 아이 <laughs> 식재하는 거 예쁘죠? 에릭타. 스테파니 에릭타도 저렇게 무럭무럭. 자, 요 아이 <laughs> 자꾸만 <laughs> 딴 귀로 새는데요. 자, 요 아이 두 개 가져가신 분께는 130,000원짜리를 100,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치기 한번 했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요 아이 미코분이죠. 막대기 분요. 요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요. 6 나오죠. 내경을 보시면은 4.2, 높이는요 11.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식재를 했잖아요. 이렇게 외대인 아이 식재해도 예쁘고요. 저는 여기다 소인재를 식재를 했는데 아주 잘 자라요. 얘네는 거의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laughs> 예, 근데 이 아이 한 몸짜리인데 이렇게 잘 자라네요. 여름 내내 거의 <laughs> 밖에서 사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자, 그리고 이 아이 이렇게 외대를 식재를 해놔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 아이가 연봉이가 모르겠네. <laughs> 저는 이렇게 분량했다 식재를 해놨어요. 이렇게 다 분량했다 식재를 해놓은 아이고, 요런 아이들 보십시오. 요 아이는 가격은 한 개당 10,000원. 이제 칼라는 이렇게 남아있어요. 둘, 넷, 여섯 개. 6개 하시면 60,000원입니다. 요 아이 가격 개당 10,000원짜리죠. 자, 요번 아이는 7,000원짜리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7,000원짜리인데요. 자, 칼라 이렇게 10가지 칼라 있습니다. 10개 하시면 70,000원이죠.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요. 이 아이는 예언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 콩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외경은 5.5, 내경은 4.5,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7.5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 칼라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10개를 다 가져가시면 70,000원이 되시겠고요. 아니시면 좋으신 칼라 선택해 주셔도 되겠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도 10개 가져가시는 분께는 이 아이 하나 이렇게 크죠. <laughs> 이렇게 큽니다. 자, 이 아이를 하나 넣어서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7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 보실게요. 이번 아이는 12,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 도인도 사각이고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은 9.5 나오고요. 높이는 8 이렇게 나옵니다. 자, 칼라. 이 아이는 그린 색깔입니다. 거품이고요. 이 아이는 빨간 색깔 거품, 버블버블. 이 아이는 흰 색깔. 이 아이는 블루 색깔입니다. 이 아이는 버블버블 노란색. 이 아이는 베이지. 이 아이는요, 비치 색깔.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개. 12,000원짜리 7개를 하시면은 84,000원이고요. 자, 84,000원에 또 뭐가 따라가느냐? 이 아이가 따라가죠. 이 아이 2개. 하나는 또 어디 갔냐? <laughs> 하나는 어디 갔네요. 자, 하나 어디 갔을까? <laughs> 여기 있구나. 이렇게 84,000원에 이 아이 2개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아이는요, 직사각 10,000원짜리 보시겠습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짜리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보시니까 9.5 나오죠. 여기는요, 8, 높이는요, 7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요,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 둘, 넷, 여섯 개. 이렇게 6개 하시면 60,000원입니다. 60,000원에 여기 하나. 이렇게 선물 넣어서 보내드릴게요. 이번 아이는요, 직사각 12,000원짜리예요. 앞에서는 10,000원짜리 보여드렸죠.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이 아이는 10 나오네요. 여기는 8, 높이는 7.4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그 감색깔, 주황색깔이죠. 이렇게 있죠. 이 아이는 블루, 노랑, 빨강, 이 아이는 비치, 보라, 흰색깔 이렇게 7가지 칼라 있습니다. 이 아이 7개 하시면요, 84,000원이고요. 84,000원 한 세트 다 가져가시는 분께는 이 아이 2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시면 좋으신 칼라 선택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번 아이는 납작이죠. 이 아이는 납작이 이렇게 도엔도 거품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거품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그냥 빤딱이로다가 나온 아이도 있고 그래요. 자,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11 나오죠. 높이를 보시면 8.5 이렇게 나와요. 12,000원짜리 8개 하시면 96,000원입니다. 96,000원에 여기는 이 아이 3개 드릴게요. 여기 지금 <laughs> 여유씨 갖다 놓은 게 없는데 이 아이를 3개 넣어서 이렇게 3개를 넣어서 96,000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아니시면 좋으신 칼라 선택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요번 아이는 주물럭 한번 보실게요. 주물럭 원형입니다. 주물럭 원형 복주머니인데요. 이 아이 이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18,000원짜리고요. 자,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12 나옵니다. 높이 9.5 이렇게 나와요. 자, 이 아이는 18,000원짜리 좋으신 칼라 선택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흰색, 노랑, 보라 색깔. 자, 보라 색깔 하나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요런데 보시면은 유약 말림 같은 게 이렇게 살짝살짝 있는데요. 요거는 불량 아닌 걸로 그냥 짚고 넘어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요. 이 아이는 그린 색깔입니다. 빨강 이렇게 5가지 칼라 있고요. 5개 다 하시면 144,000원입니다. 144,000원. <laughs> 아니시면 좋으신 칼라 선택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만약에 144,000원 5개를 다 가져가시는 분께는요. 자, 뭐를 드리냐 하면은요. 여기 소품. 자, 소품 넣어 드리면서 요 아이 도엔도 12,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 2개 넣어 드리고요. 자, 12,000원짜리 2개 넣어드리고 요 아이 소품입니다. 소품 주전자예요. 요 아이도 도자기입니다. 이 아이도 그 수입 건너 물 건너온 게 아니고 여주에서 직접 <laughs> 만드신 그런 아이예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2개 이렇게 넣고 요거 2개 넣고 해서 144,000원에 드려볼게요. 요번 아이도 예운분 도엔도인데요. 이 아이 도엔도입니다. 사각이고요. 이 아이는 가격은 개당 24,000원짜리 사이즈를 보시니까 14 나옵니다. 높이는요 10.5 이렇게 나와요. 아우, 해가 바로 들어오니까 눈부시네. 반대쪽으로 앉아야 되는걸. <laughs> 자, 이 아이 칼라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은요 개당 24,000원짜리입니다. 두 개씩 묶어가도 괜찮아요. 두 개씩 묶어가면은 48,000원이잖아요. 두 개씩 묶어가면 48,000원 택배비 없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좋으신 칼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둘, 넷, 여섯, 일곱 개 다 가셔도 좋습니다. 7개 다 가져가시면 168,000원입니다. 요번 아이는 예운분 36,000원짜리예요. 자, 요렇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요 아이는 칼라감 제가 요 아이 있다가 뭐 창 심어 놓은 거 계속 보여드렸는데, 자, 이렇게 보시니까 18 나옵니다. 내경은 16.5, 높이를 보시면요 14 이렇게 나옵니다. 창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쁜 아이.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36,000원. 두 개씩 한번 묶어서 가볼까요? 두 개 묶으면 72,000원입니다. 72,000원에 이 아이 두 개씩 넣어 드릴게요. 어느 걸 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좋으신 칼라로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자, 두 개씩 묶어서 72,000원 드려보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예운분, 이 아이는 신설로 분입니다. 신설로 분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를 보시니까 17 나옵니다. 내경은요 14.5, 높이는요 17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올라와 있는 아이들이 여기 꽃이 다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칼라 한번 보시겠습니다. 노랑, 보라, 이 아이는 분홍 색깔입니다. 흰색, 빨강, 비치 색깔 이렇게 둘, 넷, 여섯 가지 칼라 올라와 있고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36,000원짜리입니다. 두 개 하시면 72,000원이죠. 두 개씩 묶어 갈게요. 여기에도 두 개 가시는 분께 이 아이 두 개 넣어 드릴 거예요. 이 아이 칼라는 그냥 랜덤으로 가는 거고요. 두 개 하시는 분께 이 아이 두 개 넣어 드리면서 72,000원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엔도로 왔습니다. 아우, 더워갖고 <laughs> 짧게 찍고 갈게요. 자, 이 아이 도엔도입니다. 도엔도 9,000원짜리고요. 9,000원짜리 6개 하시면 6, 54, 54,000원 이렇게 9,000원짜리 6개를 보내드릴게요. 도엔도입니다. 9.5 나오고요. 높이는요 7.5 이렇게 나옵니다. 사각이에요. 둘, 넷, 6개 이렇게 해서 54,000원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요 27,000원짜리 도엔도입니다. 저는 여기다가 일전에도 아마 보여드렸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덴섬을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요. 굉장히 예쁘죠. 요 도엔도분은요 요런 덴섬이라든가 아니면 분나는 아이들, 아니시면 그거 저기 아프리카 식물 요런 아이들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저도 27,000원짜리에다가 요 덴섬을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요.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를 보시면요. 12.7 나오고요. 12.7 높이는 16.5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27,000원짜리인데요. 오늘도 한 언니분 전화 주셔갖고 요 덴섬이 커다랗더라고요. 그래서 원형 그 90,000원짜리를 제가 <laughs> 권해드려갖고 그 아이를 90,000원짜리를 하셨는데요. 네, 맞아요. 요 도엔도는요, 요런 덴섬 같은 아이들, 요렇게 분나는 아이들 아니시면 아프리카 식물 식재해 놓으면은 아이들이 살아요. <laughs> 이것저것 제가 화분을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도엔도가 제일 나으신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도엔도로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27,000원짜리입니다. 요렇게 거품이 있는가 하면은 요런 거품도 있습니다. 요거는 선택 사항이고요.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27,000원짜리입니다.
아이도 도엔도, 와, 폭염이죠, 폭염. 정말 덥네요. 자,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 5개 하시면 60,000원이고요. 요런 아이들 선인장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쁘고요. 도엔도에는 선인장이라든가 아프리카 식물 그런 아이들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보시니까 9.5 나오죠. 높이는요 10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60,000원에 드립니다. 요번 아이는 직사각에 45,000원짜리입니다. 45,000원짜리인데요. 거품을 보시면 이렇게 호피 모양이 있는가 하면은 요 거품 있죠. 요 아이는 그냥 오리지널 그냥 골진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이에요. 이렇게 직사각이고요. 18.5 나오고요. 여기를 보시면 15.5. 자, 높이를 보시면 높이는 22.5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45,000원. 자, 한 개당 45,000원. 여기서 좋으신 걸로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 모양 있고 요거 있고 요거 있으니까요. 좋으신 걸로 선택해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묶지 않을 테니까요. 좋으신 만큼 개수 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 아이도 도엔도, 요 아이는 도엔도 36,000원짜리 원형이고요. 요 아이는 뱅글뱅글뱅글 요 아이 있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거품, 파란 거품이 있는 아이입니다. 개당 36,000원짜리 두 개 하시면 72,000원. 19.5 높이를 보시면 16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아이는 뭐 두 개 하시면 좋겠고 낮게도 괜찮아요. 두 개 하시면 72,000원, 하나 가시면 36,000원인데요. 자, 두 개 가시면 이 아이 두 개 이렇게 넣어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영상 할게요. <laughs> 이 아이는요 90,000원짜리입니다. 90,000원짜리인데요. 이렇게 호피 모양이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골진 아이도 있습니다. 자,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요. 와, 자, 이렇게 보실게요. 보시니까요 24.5 이렇게 나옵니다. 자, 높이를 보시면요. 높이는요 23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은 90,000원짜리예요. 자, 이렇게 해서 좋으신 걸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좋으시면 요거 가져가시고 아니면 요거 이렇게 좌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주말입니다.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아마 오늘부터 휴가이신 분들 틀림없이 계실 겁니다. 휴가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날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